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제가 매주 여러분께 두 대의 차량을 골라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잖아요. 오늘 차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차를 찾아내고 내가 만세를 불렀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가끔 물어보세요. 제가 튜닝카 리뷰를 많이 하니까 튜닝카 나중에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중고가 방어는 어떤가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진짜 추억의 튜닝으로 빠지시고요. 튜닝의 중고가도 함께 궁금증 풀어보시죠. 뿅! 앞범퍼 모양부터 일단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와 같은 연식, 같은 키로수의 같은 차종이 이 차와 현재 가격이 똑같습니다. 삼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튜닝 가격이 플러스 되지도 마이너스 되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적어도 십삼 년 된 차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자, 범퍼를 보시면요. 이게 이 당시에 되게 유행이었어요. 에스엠 파이브나 그랜저 엑스지 같은 애들을 SM7 범퍼를 갖다가 이식을 해놓는 거야. 그러면 에스엠 세븐이 에스엠 파이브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차고를 낮춰놓지 않아도 범퍼가 커버리니까요. body kit을 따로 할 필요가 없어. 이 당시에 이 SM7 범퍼로 앞범퍼 튜닝하는 거 완전 핫했습니다. 완전 인싸차인 거예요. 이 당시에 그렇습니다. 앞에 그릴도 했고요. 눈 모양은 같은데 앞에 보면은 눈 아이라인을 이렇게 검정색으로 빼놨어요. 어우, 이 차가 그 당시에는 진짜 유행했던 그 튜닝 모양을 그대로 본단 차입니다. 다만 단점은 뭐다? 범퍼를 덩치보다 큰 걸 갖다 놨기 때문에 앞이 많이 낮아요. 근데 얘는 또 에어서스가 안 달려있어. 얘는 그 방지턱을 넘을 때 그 당시에 소위 말하는 이렇게 와리 이렇게 요렇게 S자로 해서 넘지 않으면 거의 백 퍼센트 방지턱이 닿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서스는 빌스테인 아니면 테인일 텐데 에어서스는 확실하게 안 달았고요. 왜냐하면 차량 뒤트렁크에 보니까 콤프가 따로 없더라고요. 어, 그 부분은 제가 정보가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안 손댔을 리가 없을 텐데. 그리고 휠은 야, 오랜만이다 너. 디씨일로 진짜 한 세대를 풍미한 휠인데, 와, 이거 이름 뭐지? 와, 이거 잠시만요. 비스콘티 휠. 그래, 이 휠 진짜 와, 이 영상 보면서 옛날에 나랑 같이 놀던 그 오빠들 다 어디 있나 궁금합니다. 이제는 막 자꾸 장가가고 자꾸 일하고 자, 배기도 했습니다. 네 발이 아주 빵빵빵빵 박혀있는데 사실 이때 당시 이천 년대 초반 당시에는 뭐 준비엘이나 피코로 많이 했는데 보니까 그 둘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차주가 직접 짠 게 아닐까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왜 이거를 제가 정확한 정보가 없냐면 저는 이거를 그냥 차고에서 찾은 차기 때문에 이미 옛날에 차를 파는 분한테 연락해서 저 죄송한데요, 그때 차 파신 분이죠, 튜닝 내역 알려주실 수 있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차량의 구체적인 사진과 차의 가격, 연식 이런 거밖에 없어요. 아, 이쯤에서 제가 이 차의 객관적인 정보들 좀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막! 자, 트렁크 공간을 보고 계신데요. 저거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옛날에 그 튜닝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뭐냐? 보여지기 위한 튜닝은 두 가지예요. 첫째, 네온으로 완전 두릅니다. 번쩍번쩍. 그리고 둘째는 앰프와 스피커의 조합. 제가 마샬 앰프인데 차량용이고요. 기타 앰프로 되게 유명한 앰프입니다. 옛날에 이거 투스카니에도 많이 달고 에스엠 파이브에도 많이 달고, 이게 뭐 한 육 점 오 인치 스피커 정도에다가 저 십이 인치 우퍼 구해가지고 딱 넣으면 좋은 딱 그 크기. 보니까는 나무로 받침대를 한 게 하우스를 여기 짜가지고 했었었네요. 이거 팔 게이지 배선 세트 딱 사가지고 타다다닥 하면은 음악이요, 끝내줍니다. 지금 앰프는 살려놨기 때문에 아마 이 차 시동 걸고 노래 틀면 가능할걸요? 자, 이 차의 내부를 공개합니다. 차주가 정말 애정을 많이 갖고 있었던 차예요. 왜냐하면 이 차 내부를 본인이 주황색 천으로, 이 그 당구장, 당구 다이 천 있죠? 이 천으로 직접 dye를 한 거예요. 이 당시에 또 뭐가 유행이었냐면 쓰리엠. 쓰리엠 풀로 직접 dye하는 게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어, 아이고, 참 저의 이십 대 때를 보는 것 같은 이 정겨운 차의 내부. 그리고 이쪽 버튼을 보면은요, 이게 그 도어나 아니면은 하체 쪽에 램프 버튼이 있는 걸로 봐서 이 차도 유에프오로 타고 다녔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비롯해서 내부를 전부 다 주황색으로 덮어놓은 것도 특징이고요. 보니까 내비를 이식을 하고 순정은 이 옆에다가 이식을 또 해놨어요. 그러니까 되게 신경 많이 쓰고 셀프 튜닝을 많이 한 차입니다. 여러분, 저 도어 옆에 빠바바바바바 라이트 발 채워놓은 거 보셨어요? 저때 당시엔 도어를 쫙 열면 도어 옆에다가 이렇게 불이 촥촥촥촥 하는 게 저게 되게 인기였습니다. 추억의 튜닝카를 찾아서. 젊음의 추억이 새록새록 곳곳에 살아있는 뉴 SM5 튜닝카 만나봤습니다. 튜닝카야 가자!